사이다 톡톡. 내 이름은 히로시, 프리랜서 잡지 기자입니다. 이제 곧 아들 생일인데 올해는 웬일로 갖고 싶은 걸 말하더군요.
있지 아빠, 생일 선물로 새 게임기 사주라.
아, 그 최신 게임기?
응, 이름하여 게임 터미널. 다른 게임기랑은 차원이 달라. 어? 아빠, 나 그거 사주라.
<laughs> 어쩔 수 없네. 그럼 올해 선물은 게임 터미널로 할까?
아싸!
이렇게 저는 요즘 인기인 최신형 게임기 게임 터미널을 사기 위해 아침부터 가게에 줄을 섰어요. 하지만 거기서 예상치도 못한 일이 벌어졌죠. 오늘 발매되는 게임 터미널은 한 명당 3대까지 구입 가능합니다. 그럼 3대 주세요. 알겠습니다. 뭐야, 저 사람들 3대씩 사잖아. 이러다 품절되는 거 아니야? 아무래도 reseller들이 선수를 친 모양이었어요. 마지막 남은 3대 주세요. 알겠습니다. 다들 잘했다. 매물 확보는 완료했군. 아, 저기, 잠깐만요. 제 아들 생일이에요. 한 대만 양보해 주십시오. 웃기는 아저씨네. 우리는 어제 밤부터 줄 섰거든? 그러게 누가 늦게 오래? 자업자득이지. 아, 그렇군요. 그래도요, 좀 부탁해요. 어차피 그거 되팔 거잖아요. 그럼 저한테 슬쩍 파세요. 안 될 말씀. 가격이 오를 때까지 천천히 기다렸다가 하나씩 팔 거거든. 이런, 그럼 생일이 지날 텐데. 아들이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 다 큰 어른이 아이의 꿈을 짓밟다니 한심하지도 않아요? 내가 내 돈 주고 산 건데 뭐가. 그렇게 갖고 싶었으면 우리보다 빨리 왔어야지. 소중한 상품을 그리 쉽게 넘길 수는 없지. 상식이 안 통해. 결국 저는 온 동네를 돌며 게임 터미널을 찾았어요. 하지만 모든 가게가 품절이라서 저녁에는 중고마켓 어플까지 설치하고 말았죠. 벌써 10,000엔이나 올랐어. 이래도 사는 사람이 있겠지. 채팅해봐야지. 죄송한데 정가로 파시면 안 될까요? <laughs> 또 웬 바보가 짖기 시작했군. 잘 들어요. 이 세상 모든 상품은 결국 resell이거든요. 땅에서 원료가 자라고 공장이 제품을 만들면 그걸 기업이 사들여 소매점에서 팔죠. 저희 reseller는 이른바 기업과 소매점의 역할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랍니다. 이게 말이야 방구야. 당신들 때문에 원래 살 수 있었는데 못 사게 됐잖아요. 마스크 대란 때도 살 수조차 없었어요. 그게 뭐가 당당하다는 겁니까? 웃기지 좀 마세요. 저희 reseller가 없었다면 패닉에 빠진 대중들이 필요 이상으로 마스크를 사재기했을걸요? 그리고 그렇게 쌓아놓은 마스크는 다시 시장에 나올 수조차 없었겠죠. 오히려 reseller가 적정량을 미리 확보해둔 덕분에 한 발 늦은 사람들도 마스크를 살 수 있었던 겁니다. 애초에 당신들 때문에 품절된 거거든요.
아빠, 게임 터미널은 어떻게 됐어?
그게 잘 안 됐어. 잘 안 됐지만 아빠만 믿어. 이렇게 된 이상 억지로라도 손에 넣겠어.
열받은 저는 계획을 하나 세웠어요. 그로부터 며칠 뒤. <laughs> 그럼 알바들이 산 게임 터미널을 슬슬 풀어볼까나? 오늘은 얼마에 팔릴까? 헉, 말도 안 돼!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게임 터미널 값이 폭락했어! 야, 마키타! 그 게임기 비싸게 팔릴 거라며. 알바비 언제 줄 거야? 시끄러! 대체 왜 폭락한 거야? 뭐야? 생산을 늘린다고? 저는 잡지 기자로서의 능력을 발휘하여 게임 터미널의 심각한 품절 현상을 언론에 적나라하게 보도했어요. 그 기사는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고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게임사는 생산 일정을 크게 앞당기기로 결정했죠. 그에 따라 reseller들은 급히 재고 처분에 들어갔고 심지어 가격이 정가보다 떨어지게 됐답니다. 어이, 마키타! 여기 우리 얘기도 써있어! 뭐라고? 이 기사는 설마 그때 그 자식이 기자였을 줄이야? 젠장, 이걸 다 기사로 쓰다니! 어떡하지? 어떡하기는 이제 게임 터미널은 애물단지야. 우리 알바비는 못 줘. 뭐라고? 가게 앞에서 하룻밤을 꼴딱 세웠는데? 시끄러. 애초에 길거리에서 자리 잡는 건 불법이거든, 바보야. 네가 시켰잖아. 어쩌라고. 재고를 혼자 떠안는 것만으로도 고마운 줄 알아. 알았으면 꺼져. 네 목소리 시끄럽거든. 펠리컨도 아니고. 뭐라고? 두고 봐라. 아, 치, 신용카드는 한도 초과됐는데 이러다 장사 망하겠네. <laughs> 괜찮아. 좀 위험한 다리를 건너야 하지만 나한테는 아직 비장의 무기가 하나 있거든.
아빠, 이 게임 엄청 재밌어. 진짜 신난다. 정말 고마워.
<laughs> 다행이다. 결국 생일에는 늦고 말았지만.
그런 거 신경 쓰지 말라니까. 우리 아빠가 최고야.
다행히 저는 아들에게 선물을 줄 수 있었어요. 아들도 기뻐했죠. 한편 저와 reseller와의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답니다. 어? 이게 뭐야? 이 상품 사진 다른 사람 거잖아. 미개봉 신제품 그 자체. 아주 희귀한 인기 상품입니다. 구하기가 어려워서 가격은 좀 높게 책정됐지만 여기서 안 사면 손해예요. 저는 reseller가 무재고 resell 수법을 쓰기 시작한 걸 눈치챘어요. 무재고 resell이란 주문을 받고 나서 사러 가는 수법이죠. 따지자면 불법은 아니지만 이 어플에서는 규정 위반에 해당하죠. <laughs> 요즘 누가 미련하게 재고를 쌓아두냐? 팔리면 사러 가고 안 팔리면 그냥 상품을 내리면 되지. 정식 판매처도 모르는 바보들한테 높은 가격으로 파는 전법이다. 이걸로 한탕 치면 카드빚도 한 방에 해결이지. 진짜 비열한 놈이구만. 운영자한테 신고해야지.
어? <laughs> 더 재밌는 생각이 떠올랐다. 저는 reseller를 낚기 위해 전에 썼던 고급 카메라를 저렴한 가격에 내놨죠. 그랬더니 자, 싸게 득탐할 수 있는 매물은 어디 없나? 어? 고성능 카메라가 4만 원? 이거 완전 딱이구만. 얼른 스샷 찍어서 상품 올려야지. 이 카메라는 제가 애용했던 고급 상품입니다. 팔기에는 좀 아깝지만 큰맘 먹고 6만 원에 판매합니다.
정말 6만 엔이에요?
네, 소중한 카메라가 좋은 주인을 찾기 바라는 마음으로 양심적인 가격으로 내놨답니다.
제가 살게요. 정말 감사해요.
아싸! 감사합니다. 그럼 어서 입금해주세요.
네, 소중히 잘 쓸게요.
바로 걸려드는 바보가 있네. 원래는 4만 원에 살 수 있는 건데. 뭐 이런 바보한테 상품을 전달해주는 것도 우리 reseller의 중대한 사명이지. 그럼 4만 원짜리 카메라를 사볼까? 안녕하세요. 그 카메라 38,000엔으로 애누리 되나요? 그러면 쿨거래 할게요. 이렇게 말하면 가끔 걸려드는 바보가 있지. 밑져야 본전이거든. 38,000엔? 아, 죄송해요. 이 어플 처음 써봐서 가격 설정을 잘못했네요. 이거 140만 엔이거든요. 140만이요? 말도 안 돼. 아무리 그래도 그 가격은... 아니요. 프로용 고급 카메라예요. 웬만하면 다 이 정도는 하죠. 아, 카메라 초심자? 그냥 대충 빅카메라에서 2, 3만 원짜리나 사시죠. 이미 주문을 받아버렸는데 말해요. 어떻게 하면 상품을 넘길 겁니까? 어? 이거 중고마켓 아니에요? 140만 원 주면 넘긴다니까요? 바가지 씌우지 마세요. 그럼 적어도 정가로 팔아주세요. 이러다가 사기로 신고당하겠어요. 그니까 이게 정가라니까요. 달리 사고 싶은 사람도 많으니까 그쪽은 차단할게요. 안 돼! 제발 넘겨줘! 그래서 말이죠. 상황이 좀 안 좋아져서 그렇게 됐네요.
이미 돈 송금했는데요? 다시 안 돌려주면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다시 돈 보낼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뭐야, 카드에서 예금 잔고가 전부 빠졌잖아.
여보세요? 경찰서죠?
잠깐만요. 최신 게임 1엔에 줄 테니까 신고하지 마세요.
누굴 바보로 알아?
절대로 아닙니다.
일단 신고했어요. 이건 명백한 사기거든요.
안 돼! 이렇게 악질적인 reseller는 경찰에 붙잡혔고 고객한테 제발 좀 봐달라고 울고불고 애원한 모양이지만 그러다가 결국 파산하고 말았답니다. 그 후 누구 없어요? 농가에서 정성을 들여 키운 맛있는 귤 좀 사주세요. 응? 그 reseller? 이번엔 귤을 파는 거예요? 이런저런 일이 있어서 신용카드도 정지됐고 중고 어플도 이용이 정지돼서 지금은 상처난 귤을 사서 되파는 게 고작이에요. 괜찮으시면 한 상자 사실래요? 한 상자는 많은데. 그럼 하나만. 120엔입니다. 안 사요.
돈을 쉽게 벌려고 하면 안 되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이전 영상까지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